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옆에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눌까요? 성령님이 당신 안에 계시는 것 아십니까? 오늘 본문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근거로 해서 교회 안에 계시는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교회란 무엇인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시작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우리가 같이 나눴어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교회가 언제 시작이 되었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교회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순절 날에 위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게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신 날이 바로 오순절 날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성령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오순절 날 성령의 강림과 함께 교회가 시작되었고요. 교회가 또 살아갈 때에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천국 갈 때까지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누구이세요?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성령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지금 이곳에서 성령을 통하여 교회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교회라고 이야기했는데 저와 여러분을 저 천국 갈 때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교회된 우리가 성령님을 어떻게 모시고 성령님과 함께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요, 성도를 거룩케 하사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성도를 거룩케 하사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성도들을 이 마음 가운데 성전 삼고 함께 계시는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성전이고요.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함께 계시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이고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령이 어디에 임하느냐? 교회에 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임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셔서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실 때에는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도님들을 거룩해 해서 성도로 삼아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거룩하게 해서 성도 삼으신다고 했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데 우리가 죄를 지으면 거룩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지난 주일날 예배드리고 5일이 지났는데 5일 동안 여러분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오신 분 혹시 계시나요? 제가 내일 식사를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전 삼고 주님께서 성령으로 임하여 계시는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죄를 또 지어요. 그럼 거룩함을 상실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세요? 안 떠나세요? 왜 안 떠나신다고? 그렇게 철떡같이 믿습니까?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고 성령이 임하실 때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되어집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때로 부족하고 연약해도 그냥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타이르시지 성령께서 떠나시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금요 성령 대망회를 할 때에 늘 <clears throat> 먼저 회개 기도를 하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심령이 거룩해져야 우리의 마음 성전 가운데 계신 성령께서 마음껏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계속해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그 거룩함을 회복하라고 우리에게 양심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계속 거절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되질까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계속 역사하실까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떠나지 않으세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죄가 하나님과의 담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게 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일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거룩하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교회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그러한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에 나와 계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대다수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는 이 사건이 과거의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요? 그런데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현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교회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의 일을 계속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자인 토마스 머튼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이 땅에서 그리스도가 하시던 일을 지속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던 일을 지속하는 것이 그것이 교회가 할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일을 교회가 감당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셔야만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주신 그 성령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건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인간적인 섬김이 되어버려요. 찬양하는 것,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 않으면 그것은 세상적인 노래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언제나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를 통해서 드러낼 수 있도록 순간순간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은 여러분 몇 권이에요? 성경은 몇 권이에요? 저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성경은 몇 권이에요? 한 권이지요. 성경은 한 권이지요. 여러분 성경 많이 들고 계시나 봐요? 저는 지금 성경 한 권을 지금 들고 왔는데 성경 한 권이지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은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구약과 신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을 세 부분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내용상 세 부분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눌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요, 성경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하나는 구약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시대, 그리고 신약에서 사복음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그리고 사도행전부터 현재까지를 성령 하나님의 시대로, 이렇게 세 시대로 나누어집니다. 지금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시대입니다. 근데 성령께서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시느냐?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계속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병자를 치료하시고요. 교회를 통해서 주님은 지금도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교회인데 세계 문화유산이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을 하는 그러한 관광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관광을 할 때에 그 가이드에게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이곳에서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이 이 교회에서 일어나나요? 가이드가 그곳에서 스펄전 목사님, 유명하신 신학자들, 그리고 이곳에서 유명한 교리들이 토의되어지고 역사에 길이 남는 교회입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가이드가 그 질문 앞에 말을 못하겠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성령이 떠나면은 교회가 교회 역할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성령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인정하고 모셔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점심 때에 권사님 두 분과 같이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나이 드신 권사님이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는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저는 세 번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런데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80 넘으신 이 권사님이 식사를 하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말을 제대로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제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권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인생이 끝났다라고 생각할 그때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성령께서 나에게 강하게 임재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위암 말기였는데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건강하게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또 살다 보니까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내 귀에 병원에 빨리 가보지 뭐하고 있냐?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더래요. 또 기도하려고 예배 시간에 고개를 숙였는데 병원에 빨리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옆에 있는 고대 구로병원에 갔습니다. 가서 그 해의 31일 날 병원에 오라 그래서 갔더니 그 다음 다음 날 새벽에 수술하러 오라는 거예요. 갔더니 심장에 혈관이 돌아야 심장이 뛰잖아요. 심장이 막혀버린 겁니다. 병원에서 급하게 지금 수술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너무 급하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혈액이 돌도록 뚫어야 된다. 그래서 수술도 못하고 먼저 시술을 했다는 겁니다. 혈관이 돌게 해야 되니까.
그리고 목사님, 제가 지금 세 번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병자를 치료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을 지금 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성령 충만한 성도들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성령으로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요, 교회를 지키십니다. 성령님은 교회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현재에도 그렇게 할 것이고 앞으로 미래에도 성령님은 교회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 지킵니까? 세상으로부터 지킵니다. 악한 자들로부터 지킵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을 찍을 것이 있어서 영상을 한꺼번에 오늘 8개를 찍었어요. 찍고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시는 분이 오셔서 1시간 정도 상담을 하고 가셨습니다. 지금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오셨는데 상담을 하면서 70 가까이 되신 이분이 60대 중반이신데 이분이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님께서 그 장로님을 만지시는 것을 봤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울어요. 성령님은 여러분 지금도 교회 가운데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악한 자들로부터 주님은 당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교회를 지키시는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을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교회된 저와 여러분을 성령님께서 이 마음 가운데 함께 계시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우리를 만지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퀘렌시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어요? 스페인어인데요. 이 단어는 피난처, 안식처라는 말입니다. 스페인에 유명한 것 여러분 있지요? 투우 경기 혹시 아십니까? 왜 모르는 척하고 계셔요? 투우 경기 다 아시지요? 투사가 빨간 깃발을 들고서 천이 달렸으면은 그 소와 함께 싸움을 합니다. 소가 나중에 지쳐가지고요, 거품을 입에서 막 흘릴 때에 그때 소가 무엇을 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그 경기장에 가면 코렌시아라는 그 장소가 있어요. 그 장소가 바로 피난처라는 이름인데 소가 자기가 알고요, 그냥 그 자리로 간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무도 건드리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그 피난처에서 휴식을 가진대요. 그리고 나서 회복되어지면 다시 그 소가 나와서 투사와 함께 싸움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코렌시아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성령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되어졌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축복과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요, 성령께서 이 교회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실 일들입니다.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 교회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서 지키시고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저 천국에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 때로는 유혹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령께서 이 땅 가운데서 지키셔서 저 하나님 나라의 영광 가운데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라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유다서 1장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우리로, 교회로 하나님 앞에 영광 가운데 흠이 없게 서게 하실 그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성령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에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성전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면서 끝까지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은혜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성령의 은혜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성령님 늘 의지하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없이는 교회가 교회다운 삶을 살 수가 없고 교회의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령 충만은 어디에서 임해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음 주부터 교회 부흥을 위한 3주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집니다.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 특별히 기도 많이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할 때에 교회가 다시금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성령 없이는 교회다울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님을 인격체로 내 삶 가운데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려서 성령님과 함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것은 성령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성령님을 인격체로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환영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인쇄소에 주보를 목사님이 맡겼어요. 작은 인쇄소에 맡겼는데 주일날 주보가 교회에 와 있습니다. 그 주보를 펼쳐서 접으려고 하는데 보니까 그 주보에 목사님이 성함이 홍길동인데 이 목사잖아요. 그런데 이게 받침이 잘못돼가지고 홍길동 모사로 돼 있는 겁니다.
아니, 목사와 모사꾼하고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다른 것 틀린 것도 아니고 어떻게 목사를 모사꾼으로 만들어 놨느냐. 주보를 좀 잘 보고 해달라. 그리고 인쇄소에 다음 주 주보를 또 맡겼습니다. 주일날 왔더니 또 주보가 와 있어요. 펼쳤더니 인쇄하는 과정에서 또 뭐가 잘못돼가지고요. 이번에는 목사가 아니고 독사로 되어 있는 거예요. 홍길동 독사. 이 목사님이 그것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나서 그 인쇄소 주인, 이 사장을 만나러 가는데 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뭐냐. 하나님, 이 시대에 정말 내가 목사답게 목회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가 진정 교회다운 교회입니까? 그 질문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비슷한 짝퉁이 많은 이 시대 가운데서 내가 진짜이기를 소원합니다. 목사답게, 교회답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저는 목사다워졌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은 교회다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은혜 없이는 목사다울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은혜 없이는 교회다울 수가 없어요. 이 금요 성령 대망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뜨거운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성령 충만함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